예, 안녕하세요. 서정박철입니다. 오늘은 목단 그리는 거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붓에다가 흰색을 위에서 조금 넣으시고 골고루 잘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양홍 319번 동양화 물감 살살 끝에부터 잘 버무려서 삼무법을 만들어서, 자, 목단 꽃잎 하나를 그리고 그 다음에 위에서 살짝 말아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살짝 말아주면은 위쪽에서 흰색이 나오죠. 자, 아래쪽에 다시 한번 더 살짝 돌려주고 다시 한번 돌려주고, 네, 다시 한번. 보통 그리는 그 목단하고는 조금 다르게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붓의 위쪽에다가 화이트 동양화 물감 흰색 위에 놓고 그 다음에 다시 319번 동양화 물감 양홍을 잘 버무려서 다음에 오른쪽 윗부분에 살짝 한번 돌려주시고 살짝 이렇게 돌릴 때 목단의 어떤 그 꽃 모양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돌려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저도 목단꽃 한 송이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 지금 목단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래쪽에서는 위쪽으로 말아 올리고 위쪽에서는 아래쪽으로 말아 올리고, 자, 흰색에 있는 부분이 좀 많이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자, 한 송이 이제 목단은 거의 다 되어 가고 있네요. 자, 이런 방법으로도 목단 한 송이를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다음에 한 송이 더 똑같은 방법으로 화이트를 뭉쳐서 말아주고 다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말아주고, 자, 처음에 했던 그 방법하고 똑같이 하시되 한쪽은 약간 안 보이는 부분, 그렇게 보이는 목단 한 송이를 더 추가하는 모습입니다. 자, 한 송이를 더 거의 추가가 다 되어 가고 있네요. 자, 조금만 이렇게 안 되는 부분 더 한번 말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두 송이, 그리고 이제 목단 필라 거는 거, 한 송이 아직 미개 목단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미개 목단은 다 그렸고, 밑으로 와서 큰 목단 꽃받침하고 그 줄기를 그리는데, 내려오다가 줄기 부분에서 조금 띄우고 다시 줄기가 조금 나무 줄기와 같이 접촉되는 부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잎을 달 수 있는 줄기를 그려줍니다. 자, 위쪽에도 줄기 부분을 그리고, 다음에 반대편 줄기도 이렇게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줄기를 달아야 될 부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줄기 부분은 다 됐고, 그 다음에 미개 덜 핏는 거를 꽃받침을 하고, 자, 다음에 꽃이 달려있는 줄기 부분, 자, 살짝 약간 돌리면서 난초 그 줄기 그리듯이, 다음에 꽃을 달 수 있는 줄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줄기하고 이제 다 되어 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꽃잎을 그려야 되는데, 꽃잎도 붓을 삼부법을 잘 만드셔서 이번에는 잎 모양을 조금 둥근 형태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자, 이거는 국화를 그릴 때 잎을 그리는 방식으로 잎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국화나 뭐 꽃 종류는 목단 뭐 이런 것들은 그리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작가들에 따라서 다소 뭐 이렇게 많이 다른 경우도 있으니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도 그릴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뭐 어떻게 생각하실는지 모르지만은 하여튼 제가 자주 그리는 목단 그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밑에 잎은 어지간히 다 그렸고 다음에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자꾸 그릴 텐데, 위쪽으로 가면서는 아무래도 아래쪽보다는 조금 잎이 좀 흐리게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막상 그릴 때 잎의 색이 위쪽이나 아래쪽이나 그 물기가 있을 때에는 거의 비슷합니다. 저게 마르고 나면은 이제 색의 그 모양들이 좀 확실하게 나올 건데, 물기가 있을 때는 거의 뭐 비슷합니다. 위쪽 색이나 아래쪽 색이나 거의 아래쪽 잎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자, 한번 천천히 이렇게 한번 보시고 안 되시더라도 한번 이렇게 그려보시면은 그릴 수 있을 그런 뭐 하여튼 목단입니다. 여기는 조금 잎을 작게, 미개의 꽃이 있을 때는 잎을 들 수 있으면 조금 작게 해주는 게 보기가 좋습니다. 아무래도 밑에보다는 그 잎들이 작겠죠. 자, 잎도 이제 어지간히 다 그렸고, 나무 줄기, 이제 줄기, 꽃줄기에서 나무를 이제 연결해 줘야 되겠죠. 자, 연결을 제일 중요한 부분 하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받쳐주는 그 구두로 이렇게 잡아 가셔야 됩니다.
이것도 줄기도 이게 그 매화를 그리는 그 형식으로 이렇게 그리는데 아무래도 사군자가 철저하게 좀 기초가 많이 좋아야 되겠죠. 사군자의 어떤 그 기초가 이렇게 잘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렇게 줄기라든지 잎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조금은 그릴 때 조금 난해하죠. 충분히 사군자를 많이 연습하시는 게 십군자 이런 것들을 그리기에 굉장히 응용이 다 되니까요. 자, 이 문인화 계통의 어떤 그림들은 전부 다 사군자가 참 잘 그리면 다 잘 그릴 수 있습니다. 목단 잎도 저게 국화 잎 그리는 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줄기는 저거는 전부 다 이제 매화 가지, 거기에서 줄기가 나왔는 기고, 자, 위쪽에는 잎을 조금 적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에 목단 꽃의 하심을 조금 진한 연지에다가 먹을 좀 타가지고 조금 진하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목단의 하심이 됩니다.
자, 밑에서부터
그 다음에 그 주위에 돌아가면서 수술을 그려주고, 아래쪽 먼저 그리고 위쪽 수술을 그려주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위쪽에
자, 하나 완성하고 그 다음에 위쪽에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술이 끝나면은 노란색 동양화 채색 물감 완전히 거의 진한 걸로 수술고 꽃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찍는 거는 조금 굵게 찍어주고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 가늘게. 자, 위쪽에 하고 다음에 아래쪽에. 자, 노랑으로 완전히 좀 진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끝나면은 위쪽에 거도 마저 하시고, 자, 아래쪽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자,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노란 거를 다 찍고 다시 동양 물감 흰색 화이트로, 이거는 또 너무 많이 찍으면은 보기 싫으니까 조금씩 흰색을 좀 찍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찍는 방법은 노란색 거 찍는 거고 그렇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했으면 또 위쪽에 거 똑같은 방법으로, 자, 흰색 화이트 그 색을 원형으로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뭐 어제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마무리가 되었는 것 같으면은 화제 글씨를 써야 되는데, 천진황과 부귀를 간직한 꽃 2021년 서정박추로 그렇게 쓰겠습니다. 천진황과 부귀를 간직한 꽃 2021년 서정박추로 그렇게 화제글씨를 썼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